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우리를 이 자리에 세워주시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 마음속에 또 우리들 삶 속에 또 우리가 가진 여러 가지의 인생의 문제 가운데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채워주시며 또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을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힘을 주시고 또 능력을 더하여 주사 늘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걸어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우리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백칠십오 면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백칠십오 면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주셨습니다. 이 하루가 여러분에게 소망을 가지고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 우리가 순간순간 기대라는 것을 우리가 하고 삽니다. 나의 삶에 대해서, 또 나의 문제에 대해서, 또 내가 여러 가지 생각하는 것, 또 자녀와 직장과 교회와 여러 곳에 우리는 이런 기대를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이 기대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큰 활력이 되고 또 동력이 됩니다. 근데 특별히 우리 신앙인에게는 또 이 기대가 뭐냐면 믿음과 결부가 됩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기대를 우리 하나님 앞에 뭐합니까? 기도로 알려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알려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분은 이 하나님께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당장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우리가 마음을 놓고 또 하나님 앞에 집중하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아뢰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이 믿음을 가지고 기대하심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꿈꾸고 소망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아름답게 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에 이런 기대감이 참 많았, 그 기대감이 넘치는 그런 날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뭐 소풍 가기 전날이나 아니면 운동회가 있는 그런 전날은 참 기대감이 있죠. 근데 저는 그런 날도 좋지만은 동네에 이렇게 무슨 잔치가 열리는 날이 참 좋더라고요. 근데 저는 살던 동네는 어머님들이 이렇게 무슨 잔치가 있으면 모이셔가지고 뭐 이렇게 음식도 다듬고 부침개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 이렇게 품앗이 같이 하던 그런 시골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어머님이 항상 맡은 분야가 어디냐면 부침개 하는 데예요. 그러니까는 잔치집이 딱 잔치가 있다 그러면 벌써 저는 기대를 합니다. 아, 어머님이 그 자리에 계시겠지. 그리고 그 자리를 가서 갑니다. 그럼 역시나 어머니께서 거기서 이렇게 아주머니들과 함께 부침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머니가 저기서 삐죽삐죽 쳐다보고 있는 저를 보면서 그렇게 오라고 손짓을 해요. 그럼 동생이랑 가서 쭉 있으면 어머니께서 부침개 구운 거를 뜨거운 거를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줍니다. 그 당시에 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주머니에 넣어주면 그것도 들고서 나와가지고 동생이랑 이렇게 먹으면서 어떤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기대감을 하면 항상 저는 요 장면이 제 인생에서 항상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이런 기대감을 내가 나아가지고 또 기대감을 갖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보니까는 우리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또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지만 인생의 주머니에 그런 하나님께서 기대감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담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해결해 주시더라 이거예요. 중요한 것은 시간적인 차이가 있는 것이고 때의 차이가 있는 것이고 환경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우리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다라면 그 믿음 안에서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것들을 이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곳에 어머니가 계시듯 우리의 기도 끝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계시다라는 이 믿음을 여러분이 꼭 품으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노릇을 하다가 이제 그 애굽 땅에 나와서 가나안 땅을 가는 길목에서 이제 자기들끼리 모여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대감을 선포받는 장면이 나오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는 오 절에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화목제물이라는 이런 의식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제 백성들에게 이 기대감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예배, 제물 하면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요? 이 사람들이 애굽에서 종노릇 할 때에 우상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제물 드릴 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그것에 자기들의 마음이 녹아져 있었을까요? 아니었다는 겁니다. 강제적으로 동원하고 자기들이 원하든 싫든 무조건 그 자리에 나와야 했고, 또 다른 애굽인들이 즐거워하는 걸 보면서 이 사람들 늘 소외되었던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 광야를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화목제물은 누구의 것이 아니라 너의 것이다라고 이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 하나님을 기대합시다라는 이 말씀을 제목으로 갈 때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건 뭐냐면 너희를 위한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때 기대감이 생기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화목제물, 우리가 아 레위기 하면 아 이게 또 법이구나, 뭐 제사법, 예배법, 아 복잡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이 레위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께서 이 화목제물을 라는 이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또 얽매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예물을 통해서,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나를 기대해, 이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너희의 것을 드리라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사람들은 자기의 것을 드린 게 아니에요. 자기의 예배를 드린 게 아니고 자기를 위한 예배를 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왕이 시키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저 종같이 움직이면서 자기들은 빼져 빠져 있는 그런 예배 생활을 했었어요. 아니, 예배도 아니죠. 우상숭배를 했었어요. 이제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거 다 잊어버리고 이제 너희의 것을 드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는 오 절에 여호와께 드릴 때 기쁘게 받으시도록. 이분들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깜짝 놀란 것이에요. 지금까지 자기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왕 앞에 이런 제물을 바칠 때에 기쁘게 받는다는 개념이 없었던 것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한 명 한 명에게 나는 너에게 기쁘게 받을 거라는 것이에요. 이제 이 예배의 주인공이 왕도 아니고 누구 누구 누구도 아니고 바로 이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과 너라는 것이에요. 이게 얼마나 하나님 주신 큰 사랑입니까? 누군가의 예배를 대신해 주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에게 강제적으로 끌려나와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는 너 한 명 한 명을 통해서 내가 기쁘게 받으신다고 약속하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까지 자기 인생은 송두리째 그 왕의 또 권력의 힘에 다 시간과 모든 것이 뺏겼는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내 개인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도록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육 절에 보니까요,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자, 그전에는 자기들이 우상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쓰여도 떨어지는 분깃이 있었겠습니까? 그, 그 권력에 의해서 예배 드려지는 것들에 자기들이 참여가 됐겠습니까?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나눠주신다라는 거예요. 나눠주신다라는 거예요. 왜? 이 예배의 주인공이 누구이기 때문에? 바로 우리들 자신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눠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화목제물이 뭡니까? 화목제물은 뭐 여러 가지 뭐 있는데 쉽게 얘기해서 나의 죄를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하나님과 내 사이가 화목하게 되는 것을 화목제물이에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원인으로 그 우상의 자리에 나왔습니까? 다 왕들을 위한 일이고 애굽 사람들을 위한 일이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나와 하나님 사이에 담을 무너뜨리는 예배를 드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은혜고 또 내가 그렇게 이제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대감을 거기서부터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이토록 관심을 가지시고 이토록 여러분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누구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기대감이 생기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나의 모든 것을 들어줄 수 있는 것 같아 보여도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여러분 한 명 한 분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에게 기대하라고 여러분을 초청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화목제물에 대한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어? 예배의식을 말해주고 이스라엘 백성도 얼마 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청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초청을 통해서 누가 누리는 것입니까? 바로 한 분 한 분의 우리 자신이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두 번째는 뭐냐면 그날의 족한 은혜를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방금 읽은 말씀처럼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칠 절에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음식을 첫째 날과 둘째 날은 먹어도 된대요. 근데 셋째 날은 먹지 말래요. 뭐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 하나 알려드릴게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날에 떨어진 것을 충분히 먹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전까지는 앞날이 없었습니다. 종노릇하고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무슨 앞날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것이면 어떻게든 자기네가 그걸 숨겨놨다가 연명하는 데 목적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내일 일은 내가 해줄게. 오늘의 족한 은혜를 먹고 오늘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너희가 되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어떤 것들은 다 단절되어 갈 수도 있고 소멸되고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만은 영원히 우리를 공급하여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지금까지는 노예 생활하며 종노릇하며 저 기약 없는 내일을 살았지만은 이제 그러지 마. 나를 기대해. 내가 너희들의 앞날이 되어줄게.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족한 은혜를 먹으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오늘의 족한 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풍성한 기도를 하시고 오늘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오늘 안에서 여러분들이 누리셔야 되지 내일 누리는 게 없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주신 족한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언제 기도하시겠습니까? 지금 기도 안 하는데 나중에 기도하시겠습니까? 언제 말씀 보시겠습니까? 지금 말씀 듣지 않고 보지 않는데 내일 보겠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에요. 오늘의 하나님 주신 족한 은혜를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방금도 얘기했지만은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은 내일을 소망하는 것이에요. 팔 절 말씀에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라. 아우, 참 너무 강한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뭡니까? 하나님께 기대하지 않은 자는 믿음이 없으니까 끊어지는 것과 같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족한 이 하나님과의 주신 제물을 다 먹었어. 그러면 이 사람들은 내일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 내일은 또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실까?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거인 거예요.
여러분, 내일을 기대하는 것 뭡니까? 우리에겐 소망이 있고 꿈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풍성한 삶을 살아가면서 또 내일을 또 하나님께서 주실 때에 내일을 하나님 주신 은혜가 또 얼마나 풍성할 것인가 기대할 수 있는 것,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발걸음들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지나간 것을 부여잡는 인생이 아니라 앞으로 있을 미래를 소망하고 또 그 미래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들을 기대하면서 내가 그 하나님의 기대감에 어떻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것인가, 그것을 고민하고 다가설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엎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 이 말씀을 들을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생각과 방해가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그래왔듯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기대하시면서 여러분의 자신의 기쁨을 드리기 위해 여러분의 것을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드리고, 또 그날의 족한 은혜를 감사함으로 풍성히 먹을 수 있고, 그러면서도 내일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러분을 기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왜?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오늘 이 시간도 이 기대감을 품으시고 마음껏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또 말씀을 사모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주어진 믿음의 시간들을 넉넉하게 채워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것이 많잖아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도 권면해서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말씀 먹고, 그래서 함께 이 기대감을 채워갈 수 있는 귀한 예사랑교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이 말씀 부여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리를 믿으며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은혜를 사모하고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것을 드리는 이 기쁨, 하나님 이 기쁨을 우리가 소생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그날의 족한 은혜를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미래를 소망하며 하나님께 아뢰며 맡길 수 있는 우리의 믿음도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귀한 예사랑교회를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귀한 장로님들 위해 하나님 항상 함께해 주시고, 또 수고하시며 기도하는 우리 권사님들과 또 우리 안수집사님들 모든 직분자들 위해 하나님께서 힘을 다하여 주시며, 또한 수고하시는 우리 귀한 부교역자님들 위해도 주님 은혜 내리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함께하여 주셔서 저들의 미래가 하나님 안에서 기대감을 갖고 걸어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시고, 또 교회의 환우들이 있습니다. 그 아픈 몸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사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기, 생각하시면서 정말 기대하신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삶을 내어놓고 뜨겁게 기도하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수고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하시는 여러분들.